자, 안녕하세요 여러분. 오늘은 프로스트 자이언트사의 신작 게임인 스톰게이트에 대한 새로운 소식을 전해드리려고 하는데, 일단 프로스트 자이언트사에서 새롭게 인터뷰 영상을 또 올렸습니다. 스톰게이트 개발진들이 인터뷰를 했는데 여기에 좀 많은 정보들이 좀 있어서 제가 간략하게 좀 소개해 드리겠습니다. 일단 게임 모드에 있어서 설명했는데, 일단은 캠페인에서 협동전이 가능하게 개발했다고 하네요. 기존에 있는 RTS 게임 같은 경우에는 캠페인을 할 때 혼자서 깨는 경우가 많았죠. 스톰게이트사에서는 혼자서도 깰 수 있고, 그리고 친구나 또 다른 플레이어와 같이 협동으로 캠페인을 깰 수 있게 그런 식으로 개발했다고 하네요. 또 그리고 3인의 협동전 모드를 만들었다고 하네요. 협동전 같은 경우에 스타크래프트2처럼 여러 사령관을 선택해서 플레이를 할 수 있다고 하네요. 그리고 1대1과 3대3 모드가 있는데, 1대1 같은 경우에는 기존의 RTS 게임과 같이 좀 더 프로게이머들이나 약간 좀 실력적인 부분을 좀 최우선적으로 해서 만든 것 같고, 3대3 같은 경우에는 좀 더 유저들의 편의성을 위해서 좀 더 느슨한 플레이를 좀 지향한다고 하네요. 그리고 이게 좀 중요한 것 같은데, 좀 단축키를 좀 간소화한다고 하네요. 일단 기존의 RTS 게임 같은 경우에는 컨트롤 키와 넘버링 키를 사용해서 단축키를 만들었잖아요. 컨트롤 1그룹, 2그룹, 3그룹 뭐 이런 식으로. 근데 스톰게이트 같은 경우에는 단축키를 좀 자동으로 지정해서 좀 더 게임하기 편하게, 새로운 유저들이 좀 게임하기 편하게 그렇게 만들 거라고 하네요. 그리고 use map을 또 만들 수 있게, 일단은 스타크래프트2나 스타크래프트 1이나 그리고 워크래프트 3 그런 게임들과 같이 만들 수 있게 한다고 얘기했습니다. 그리고 이 게임의 스토리와 또 세계관과 그리고 또 종족에 대한 얘기도 했는데, 일단은 세계관 같은 경우에는 인구 과잉과 기후변화로 사람들이 살기 어려워지는 그런 지구가 된 거죠. 빙하기의 지구가 됐다고. 그래서 약간 좀 지구를 탈출하기 위한 프로그램인 시그마라는 프로그램을 작동시키는데, 작동되는 순간 그 악마들이 들어와서 그게 탈출의 문이 아니라 지옥의 문이 되었다. 약간 그런 식의 세계관을 가지고 있습니다. 근데 이 악마 같은 경우에는 우리가 기존에 알던 악마가 아니라 외계 종족이라고 하네요. 외계에서 다른 별을 침공하는 그런 악마종이라고 하네요. 사실 뭐 스토리나 종족 같은 경우에는 좀 더 세계관에 <laughs> 대한 게 많이 나와야지 알 수 있을 것 같고, 그리고 일단은 이 게임 스톰게이트 같은 경우에는 무료 게임인데 스타크래프트2가 무료 게임으로 바뀌고 난 후에 좀 여러 가지 효과를 얻은 걸 보고 무료 게임으로 하는 거를 결정했다고 하고, 또 이 게임은 또 pay to win이 없습니다. 그런 게 없고 또 전리품 상자와 시즌 패스 같은 건 없습니다. 그럼 어떻게 돈을 버느냐 하는데 여러 가지 모드를 보여주고 거기에 좀 달러로 투표할 수 있게 한다고 하네요. 그러니까 투표를 많이 받은 모드를 개발해서 유저들한테 플레이할 수 있게 공개하는 거죠. 이런 식으로 수익 모델을 가져간다고 밝혔습니다. 또 e스포츠에 대한 얘기도 했는데 e스포츠 대회 같은 경우에는 또 프로스트 자이언트사에서 직접적으로 운영하는 대회가 있을 거라고 하고요. 또 조금 더 접근성이 쉽게 또 새로운 유저나 또 초보자들이 할 수 있는 대회도 만들 것 같다고 얘기했습니다. 대충 뭐 이렇게 인터뷰를 공개했는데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너무 또 게임 플레이나 이런 영상들을 <laughs> 공개 안 해서 너무 안 보여주니까 좀 답답한 것도 사실은 좀 있네요. 근데 2023년이면은 일단 공개를 할 것 같으니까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조금만 더 기다리시면 될 것 같네요. 오늘은 스톰게이트 개발진 인터뷰에 대한 영상 같이 봤고요. 또 새로운 소식이 올라오면은 여러분들과 같이 공유하도록 하겠습니다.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. 바이바이.